윤곽주사는 얼굴의 국소적인 지방을 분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윤곽주사의 얼굴 전체에 대한 영향을 제가 정확하게 몰라요. 국소적인 지방 분해의 효과는 있는데요. 다른 부분에는 거의 효과가 없다고 저는 판단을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수술을 결정할 때는요, 분명한 과학적인 그런 근거가 있어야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윤곽주사와 쌍꺼풀 수술과의 관계를 정확하게 모릅니다, 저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윤곽주사를 수술 전에 맞지 않으시기를 저는 권유하는 거죠. 수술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제가 모르니까요. 그리고 수술 후에 2개월 정도 지나면 그 다음에 다른 수술도 가능하고 모든 시술이 가능하니까요. 윤곽주사를 수술 후에 2개월 지난 다음에 맞으시기를 저는 권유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